안녕하세요. 썬룸엔신화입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에 시공된 썬룸입니다. 해당 썬룸은 직사각형으로 보이지만 내면의 길이가 모두 다르고 평행인 면이 없는 전체적으로 비대칭 모양의 테라스 위에 시공하였습니다. 이런 경우 시공 작업 시 섬세한 작업 공정이 필요합니다. 이번 썬룸은 블랙 프레임에 그린색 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썬룸의 내부 모습입니다. 비대칭 구조 특성상 지붕 유리의 사이즈가 다양하여 직사각형이 아닌 구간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 해당 위치에는 honeycomb 블라인드 설치가 어려우니 참고 바랍니다. 별도 구간인 이 층에는 상부 창문형 폴딩 도어, 하부 고정창을 설치하였습니다. 이번 썬룸은 썬룸 전용 바로 기초 프레임을 설치했습니다. 두께와 규격면에서 일반 시판되는 바와 다른 썬룸 전용 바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녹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썬룸 업체를 선정하실 때는 시공 사례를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 썬룸 전문 업체인지 확인하시고 의뢰하셔야 합니다. 좋은 자재, 기초가 튼튼한 썬룸, 믿을 수 있는 시공력, 확실한 에이에스. 썬룸은 전문 업체에 의뢰하세요. 감성 썬룸, 낭만 썬룸, 썬룸엔신화가 만들어갑니다.